자, 왔습니다. 왔습니다. 소포가 왔습니다. 샤오미에서 해외 직구로 온 바로 이 녀석! 자, 개봉 갑니다. 슉, 슉. 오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거는 구성품. 얘는, 얘는 케이스네요. 그냥 케이스. 자, 생긴 건 커다란 자물쇠 모양으로, 여기는 양쪽은 바람 들어가고 나가는 그런 공간 같습니다. 열면은 켜지고, 여기 워밍이라고 또 과열되면 불도 켜지는 것도 같고, 조작은 아주 심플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저는 오 핀으로 되어 있어요. 이게 좀 아쉽네요. C타입이었으면 좋았을 텐데. 불이 들어와요. 몰랐던 기능이었습니다. 누르고 있으면 꺼지고, 누르고 있으면 누르면 꺼지고. 어? 라이트는 뭐지? 아, 이 라이트 표시 있네요. 이걸 누르면 켜집니다. 소켓은 총 이것과 이것으로 두 개가 있습니다. 소켓은 요런 두 놈이 있습니다. 얘를 여기에 끼면 얘는 안 들어가요. 마찬가지로 얘를 끼면 얘는 안 들어가겠죠. 따로 넣을 수 있는 케이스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건 없네요. <laughs> 여기다가 보관하면 되겠네요. 얘도 여기다가 보관하고 찍찍이까지 딱 끝. 그냥 빼면은 전원이 켜집니다. 신기한데 오, 들리시죠? 멈춥니다. 공기압 오십 넣고 누르면 오, 자, 차는 게 느껴지죠? 자, 이렇게 열면 전원이 열리고요. 여기서 돌려 넣으면 바람을 넣을 수 있는 호스, 그리고 이 안에 이렇게 그냥 걸쳐 놓을 수는 있어요. 근데 꺼지, 꺼지진 않네. 끌려면 다시 빼서 넣으면 다시 전원이 꺼집니다. 자, 여기 보면은 뭐 자전거, 그리고 자동차, 오토바이, 공 같은 거에 얼마나 바람을 넣어야 되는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차량 바퀴에 보면은 그리고 얼마만큼 넣으라고 이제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그 표시대로 공기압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서 보는 것 같이 타이어에 표시가 되어 있고, 그리고 공에도 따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이 공기압만큼 넣어주시면 돼요. 자, 전원을 켜면 영이라 나오고, 차 바퀴. 자, 얘를 돌리세요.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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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리고. 어, 바람 빠지는 소리 살짝 돌리고 더 돌리면, 자, 지금 공기압이 나옵니다. 사십이. 우리는 오십까지 넣을게요. 자, 갑니다. 오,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. 이거 올라가는 거 맞아? 응? 올라간다. 사십사. 굉장히 더디네.
사십오, 일 올라가는데 한 일 분 걸리는 것 같은데? 육, 칠까지만 넣을게요. 사, 오, 육, 삼 넣는데 삼 분 걸렸으니까 거의 일 넣는데 일 분씩 걸린다 생각하시면 되겠네요. 여기까지. 써있죠? 오십 피에스아이 공기압을 이만큼 넣어주면 됩니다. 자, 모드를 바 아니고 피아이에스였죠? 자, 피에스, 아, 피아이에스 아니라 피에스아이 오십 넣어야 되니 넣어주고, 이게 하자네. 어? 이렇게 돌아가는구나. 어느 정도 같이 돌려야 돼요. 자, 지금 이십사네요. 오, 왜 이십사지? 맞나? 오십 피아이에스인데. 자, 갑니다. 오, 팍팍 올라가. 터지는 거 아니겠지?
자동으로 멈춥니다. 대박. 자동으로 멈춰. 여기까지. 아, 이거 빼는 것까지. 자, 또 열심히 돌리고 돌리고. 자, 벗겨주고 얘를 돌려주고. 아, 이거 같이 돌려야 되는 게 하자네. 자, 이십칠 피에스아이. 자, 오십까지 넣을게요. 확실히 자동차보다는 빨리 들어갑니다. 자, 자동으로 멈춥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끝.